오늘은 창세기 44장 1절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오늘은 본래 창세기 44장을 다 하려고 그랬어요. 어제까지 창세기 44장을 다 하려고 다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오늘 아침에 이렇게 다시 한번 주님을 묵상하는데 창세기 44장 1절에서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계속 1절이 묵상이 되고 묵상이 되고 그래서 오늘은 아쉽지만 창세기 44장 1절 공부하고 다음 주에 나머지를 공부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의 특별한 의미가 있겠지만 오늘 말씀도 특별한 의미가 있다 생각합니다. 분명히 어제까지는 44장 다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 특별히 1절에 집중하게 했으니까요. 우리가 성령님 의지하고 귀를 쫑긋 세우고 우리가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요셉이 그들의 형제들을 다시 그들의 고향으로 돌려보내면서 자기 청지기를 통해서 양식을 자루에 가득 담게 주고 또다시 돈도 자루에 넣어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럼 본문 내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요셉이 그의 집 청지기에게 명하여 이르되 양식을 각자의 자루에 운반할 수 있을 만큼 채우고 각자의 돈을 그 자루에 넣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자기 형제들을 극진히 대접한 후에 그들을 집으로 보내기 전에 청지기를 시켜서 그들이 자루에 양식을 가득 채우게 하고 각자의 돈도 다시 자루에 넣겠다는 것입니다. 요셉의 형들이 애굽의 양식을 구하러 온 관점으로 보게 되면 이것은 요셉이 지금 밑지는 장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요셉의 형제들이 돈을 낸 만큼 양식을 주면 되는 것인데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돈도 다시 그들의 자루에 넣어주고 양식도 자루에 그것도 가득 채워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요셉이 이렇게 선을 베풀고 있는 대상들이 누구입니까? 요셉을 노예로 팔아넘긴 자들이 아닙니까? 이런 관점으로 보면 이들은 요셉의 원수들이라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요셉이 지금 자기 형제들에게 행한 것은 곧 자기 원수들에게 선을 베푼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해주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원수였던 우리에게 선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행한 것으로 보면 심판을 받아야 마땅한 것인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우리를 살리시려고 그 아들을 보내시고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요셉이 자기에게 원수짓한 형제들에게 값없이 양식을 풍성히 준 것을 통하여 그 형제들을 정말 사랑하고 있음을 알 수 있듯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8절이 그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가끔씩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는지 궁금할 때가 있습니다. 더구나 여러 가지 원치 않는 일로 힘든 일을 당하게 되면 이런 생각이 더해지는데요. 그 궁금증을 풀어주는 정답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히심입니다. 하나님 편에서는 우리에게 이보다 더 우리를 사랑하시고 계심을 알릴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자기 아들보다 더 아끼고 사랑하는 것이 어디 있습니까? 예수님이 세례 요한으로부터 물세례를 받고 올라오셨을 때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마태복음 3장 17절에 보면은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정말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아들이다. 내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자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신 것이죠. 누군가를 사랑하는 정도는 그에게 준 선물을 보면 알 수 있는 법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일수록 나의 가장 귀하고 소중한 것을 선물하죠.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하나님이 가장 아끼시고 소중하게 여기신 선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예수 이름의 선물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알 수 있는 것이죠. 요한복음 3장 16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들을 사랑하셔서 그 아들을 보내주신 것이었다 이 말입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시는데 그 아들을 왜 보내주십니까? 왜 우리를 위하여 대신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사랑하지 않는 사람에게 여러분들이 가장 소중히 여기는 선물을 주신 적이 있습니까? 그런 일 결코 없죠. 더구나 여러분들에게 원수를 행한 자에게 그렇게 하신 적이 있습니까? 결코 없죠. 우리는 그에게 기껏해야 욕하지 않으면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우리 원수에게 선물을 줍니까? 그것도 내게 가장 소중한 선물을 말입니다. 그런데 만약 누군가 자기 원수에게 선을 베풀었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를 누구라고 합니까? 그를 사랑이 많은 사람이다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까? 참 사랑이 많아, 저 사람 사랑이 많아. 그렇다면 하나님은 사랑이 얼마나 많으신 분이실까요? 성경은 측량할 수가 없어갖고 그냥 에베소 2장 4절의 말씀을 보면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왜 그렇습니까? 이 죄인된 우리를 위해 그것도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주셨으니까 말입니다. 사람들은 자기 아들을 죽인 원수를 자기 양아들 삼은 손양원 목사님을 사랑의 원자탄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사랑의 원자탄. 원자탄 얼마나 강력한 무기입니까? 원자탄. 그렇다면 하나님의 그 사랑의 파워는 어느 정도일까요? 그 어떤 것에 비유할 수 없어서 성경은 그냥 요한일서 4장 8절에 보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너무나 크고 너무나 깊고 너무나 넓기 때문입니다. 우리 이 땅에 있는 어떠한 단어로 그 강력함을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냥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머리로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 경험으로 알 수도 없는 거예요.
물론 지금까지 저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러니까 그 아들을 우리 위해 보내주신 것이 아닙니까? 우리는 그 십자가를 통해 그 사랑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지만요. 이것이 성령의 조명으로 깨닫지 않으면 이런 지식은 우리 마음에 아무 영향을 주지 못하는 것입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교회 다녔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랑이시다 이 말을 많이 들었어요. 그러나 군대에서 성령의 조명으로 깨닫기 전까지 그 말씀은 제게 제가 알고 있는 여러 지식 중에 하나에 불과했을 뿐입니다. 제 영혼을 소생시키고 살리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할 것은 뭐냐? 하나님의 사랑을 더 알기 원하는 그것입니다. 성령의 조명으로 말미암아 내 영혼이 맛보기 원합니다. 그거예요. 지식이 아니고. 하나님의 사랑은 무엇으로 나타났다고 그랬습니까? 그 아들을 보내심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났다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기도 제목은 예수도 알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히심을 더 알기 원합니다. 이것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우리가 알기 원하는 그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예수도 알기 원합니다. 그분의 십자가에 못 박히심을 알기 원합니다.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해 주는 것입니다. 성령의 조명으로 지식이 아니라 우리 머리가 아니라 우리 영혼이 정말 경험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뜻 생각할 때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하고 전도를 많이 하고 성경책을 많이 읽고 이렇게 하는 것을 원하고 계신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물론 성도라면 이런 것들이 삶 속에서 당연히 나타나야 되는 것들이지만은 이런 삶의 열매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 저절로 나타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한 가지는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우리가 알기를 원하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호세아 6장 6절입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그 아들을 보내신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리시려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기 위해 할 것은 뭐냐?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거예요. 왜 영광스러운 하늘 보좌 영광을 버리시고 이 낮고 천한 세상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는가? 왜 이 땅에 사람의 모양으로 오셔서 그 멸시와 천대를 받으셨는가? 왜 죄 없는 그분이 수치스러운 고통의 십자가를 지셨는가? 생각하는 겁니다. 다 죄덩어리 된 우리를 위해서 그런 거 아닙니까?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려고 그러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한 번 죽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영원한 멸망에 처해지니까 말입니다. 우리를 정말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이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이렇게 그 아들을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 아들을 보내시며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을 해줘도 우리가 둔합니다. 우리가 미련합니다. 그래서 그 사랑을 깨닫지 못하니까 하나님은 성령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시려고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 속에서 하신 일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히심에 대하여 말씀해 주고 계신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진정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기 원한다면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아야 되고 그분의 그 십자가의 은혜와 그 십자가를 통하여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케 하시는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 외에, 잘 들으세요. 이것 외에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거 잘 아셔야 됩니다. 한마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 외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길이 없다 이 말이에요. 이 십자가의 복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주시는 성령의 음성을 듣는 것 외에는 절대 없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은, 여기서부터 잘 들으세요. 결론 부분입니다. 삶 속에서 각 사람마다 여러 모양으로 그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각 사람에게 삶 속에서 보여주시는 그 사랑은 하나님께 마음이 열리게 하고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 말을 잘 들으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병에서 치유되면 이런 말을 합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이 병에서 치료해 주셨어요. 정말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그래요. 맞는 말씀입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병에서 치유해 주신 것만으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으로 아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로 알았다고 볼 수 없는 것입니다. 잘 들으세요. 왜냐하면 또 아플 때가 있을 텐데 하나님의 사랑을 아플 때 치유해 주시는 분으로만 알고 있으면 그 아픔이 치유되지 않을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의심을 갖게 되는 겁니다. 잘 들으세요. 우리가 삶 속에서 항상 겪고 있는 내용입니다. 치유를 경험하지 않았으면 차라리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의심하지는 않았을 텐데 말입니다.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삶 속에서 혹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셨다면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하나님께 열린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힘써야 되는 거예요. 누구를? 예수 그리스도를, 그분의 십자가를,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더 듣고 알게 힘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을 성령으로 말미암아 알게 될 때 진정 그때서야 비로소 하나님의 사랑을 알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을 성령의 종으로 알지 못하면 여러분들이 삶 속에서 이런저런 모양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어, 마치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처럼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게 아니에요. 잘 들으십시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많은 성도님들이 이런 사실을 모르고 삶 속에서 어떤 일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면 너무 좋아하면서 더욱 복음에 창념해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더 힘써야 되는데 가만히 보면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하나 봤더니 주님을 위해서 보답해드린다고 열심히 주님을 위해서 뭔가를 해드리려고 한다 이 말이에요. 교회도 열심히 나오고 교회에서 맡은 일에 충성봉사하려고 합니다. 물론 그런 것 자체는 잘못된 것이 아니죠. 어떻게 보면 당연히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좋아서 그렇게 하는 것이니까 그것은 귀한 일이죠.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삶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이심을 알게 하신 근본적인 이유를 모르고 그렇게 한다 이 말입니다. 이게 문제예요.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이렇게 사랑을 경험하게 하고 맛보게 하고 받게 하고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야. 정말 하나님이 날 사랑하셔. 이렇게 하게끔 하는 이유가 뭐라고 그랬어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알게 하기 위한 것이었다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신구나 삶 속에서 깨달았다면 이전보다 더 예수님을 알게 힘써야 되는데 그것보다는 내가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해드리려고 한다 이 말입니다. 이게 참 문제인데요. 그러다가 어떻게 됩니까? 잘 들으세요. 그러다가 어떻게 되냐고. 하나님의 사랑을 느꼈던 그 잘 풀리던 일이 다시 꼬이게 되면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의심을 하게 되고 그 주님을 위한 일에 열심히 동시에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주위에 그런 분들을 우리는 얼마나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도 그런 적이 있고, 언제는 하나님의 사랑을 혼자 받은 것처럼 좋아하면서 교회 일에 열심을 내다가 언제는 세상의 고통을 혼자 받은 것처럼 눌려 지내면서 교회와 등지는 경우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꼭 알아야 하는 겁니다. 삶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셨다면 구원의 예수 그 이름을 찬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복음을 더 듣고 더 알기에 힘써야 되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아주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병이 치유되지 않을 때에도 일이 이전보다 더 꼬이게 되었더라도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는 본래 죄덩어리 존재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안다는 것은 내가 죄덩어리인 것을 아는 거예요. 나라는 존재는 죄덩어리에 불과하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내가 행한 것은 주님 앞에 죄밖에 없다. 그걸 깨달은 거예요.
나는 본래 그러므로 죽어 마땅한 존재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알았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알았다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은혜를, 그 사랑을 알았다는 것은 나는 정말 죄덩어리였다. 나는 심판받아 마땅한 죄덩어리였다. 이것을 아는 거예요. 그러므로 나를 더 이상 기대하지 않습니다. 더 이상 나를 의지하지 않습니다. 더 이상 나를 대단한 존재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을 때 이러쿵저러쿵 하나님께 원망하지 않습니다. 그런 일을 나에게 허락하셨다고 하나님에 대해서 결코 실망하지 않습니다. 이제 빈부에 처해도 풍부에 처해도 우리는 변함없이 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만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아들 통하여 나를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고 감사할 뿐인 것입니다. 무슨 일을 만나도 어떤 상황에 처해도 말이죠. 정말 주님의 사랑을 알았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은혜를 알았다면, 그래서 내가 정말 죄덩어리였던 것을 알았다면, 하나님께 원수로 행하였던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던 것을 알게 되었다고 말이죠. 오늘 성령의 조명으로 말미암아 오늘 말씀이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들에게 임하여서 우리 삶 가운데 물론 하나님이 정말 다 사랑으로 인도하시는데 사실 그것도 우리는 모르죠. 근데 어느 날 눈이 떠서 어떤 일들 통해서 하나님이 정말 사랑이시네. 그래서 하나님께 한없이 마음의 대문이 열리걸라 이렇게 사랑 베푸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아버지께 구하십시오. 주님의 사랑을 더 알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더 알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더 알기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정말 더 알고 정말 주님 앞에 나라는 존재는 아무 것도 아니었다. 죄덩어리에 불과했다. 원수를 행했다는 것을 알고 더 이상 내 자존심을 주님 앞에 내세우지 말고 왜 나에게 이런 일을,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을, 정말 말도 안 되는 주님 앞에서 정말 주님과 상관없는 그런 고백을 하지 말고 어떤 상황에서도 정말 나를 죄에서 구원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정말 나를 이렇게 죄에서 구원한 주님 한 분으로만 만족하면서 오히려 그 아들 통하여 이렇게 나를 죄에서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왜 나를 안 도와주시겠느냐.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날 통하여 행할 일이 있어 이 땅에 남겨놓으셨는데 왜 그 뜻을, 그 일들을 안 이루시겠느냐. 하나님의 그 관점에서 여유를 다 가지고 모든 것을 완벽하게 선으로 인도하실 주님을 오히려 바라보면서 환난 중이라도 주님을 즐거워하고 시험을 당했더라도 그 주님을 기뻐하면서 변함없이 흔들림 없이 그렇게 주님을 예배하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